자, 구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구 번 문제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이십오라는 원의 방정식, 원의 그래프와 y는 에프엑스라는 이런 직선이 이사분면에서 점 P에서 접한대, 접한대요. 자, 그랬을 때 구하라는 것은 에프 마이너스 오 곱하기 에프 오의 값을 구하랍니다. 자, 이 문제 처음에 딱 보면은 쌤이 이제 봤을 때 좀 약간 황당했는 게 일반적이진 않거든. 왜 일반적이지 않냐면 얘가 지금 직선이면 우리 직선의 방정식 또는 일차 함수식 어떻게 줘야 되니? 바로 y는 ax 플러스 b 이런 모양으로 줘야 되잖아. 그런데 이런 모양으로 안 주고 그냥 y는 에프엑스라고 이렇게, 에프엑스는 무슨 의미냐면은 x라는 문자로 이루어진 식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ax 플러스 b를 그냥 f라는 이름으로 붙이고 x로 이루어진 식이다 이렇게 준 거야. 이랬을 때 에프 마이너스 오, 에프 마이너스 오는 뭐냐면은 x 자리에 마이너스 오를 넣었을 때의 y의 값이에요. 얘는 y 값. 그리고 에프 오도 x 자리에 오를 넣었을 때의 y 값이에요. 이 y 값 두 개를 각각 구해서 곱하라. 이런 지금 문제를 냈는데, 자, 첫 번째 무슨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얘는 지금 이 지금 y는 에프엑스의 식을 몰라. 식을 몰라. 이 식을 y는 ax 플러스 b라고 썼다 하더라도 x 자리에 마이너스 오를 넣고 y 자리에 오, 아, x 자리에 마이너스 오를 넣고 y의 값을 구하고 x 자리에 오를 넣고 y의 값을 구하려면 이 a와 b의 값을 구해야 돼. 어. 근데 이걸 어떻게 구하지? 이런 생각이 이제 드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a, b 두 문자의 값을 구하려면 연립방정식을 해야 되는데 연립방정식으로 풀려면은 식을 두 개 만들어야 돼요. 근데 식을 과연 두 개 만들 수 있겠나? 이런 생각을 이제 해보는 거야. 기본적으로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문제는 어떻게 접근하냐 하면, 접근하냐면, 자, 봅시다. 정신 바짝 차리고 봐야 돼요. 먼저 접점을 주면서 접선 이야기를 하면, 자, 접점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했을 때 이 원의 접선의 방정식, 꼭 이 직선이 아니라도, 아니더라도 뭐 이런 직선이 될 수도 있고, 뭐 대충 살짝 그려볼게. 이런 직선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직선이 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접선의 방정식을 쓸 수 있어요. 어떻게 쓰냐면 x 자리에 x제곱 있잖아. 거기에 엑스 원 곱하기 x 플러스 y제곱 자리에 와이 원 곱하기 y는 이십오라고 쓰면 얘가 바로 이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얘가 직선의 방정식이야. 근데 이게 잘, 잘 보세요. 엑스 원, 와이 원은 상수야, 상수. 상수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알 수는 없지만, 이 값이 얼마인지는 알 수 없지만 고정되어 있는 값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만들어줘야 되냐면 아까 전에 이야기한 대로 이렇게 y는 ax 플러스 b의 형태로 만들어줘야 돼요. 자, 그럼 얘를 이런 형태로 한번 만들어 써볼게요. 쌤이 먼저 와이 원, y는 좌변에 그대로 남기고 우선 우변으로 얘를 넘깁니다. 그럼 마이너스 엑스 원 x 플러스 이십오는 그대로 써주고 양변을 얼마로 나누냐면 바로 와이 원으로 나눠요. 그러면은 y는 좌변에는 y만 남고 마이너스 와이 원분의 엑스 원 엑스 플러스 와이 원분의 이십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쓰니까 지금 이렇게 표현을 했지. 그런데 지금 만약에 와이 원, 엑스 원, 와이 원 이 값들을 구해서 이 식을 정확하게 구하려면 식이 이제 두 개가 필요하다고 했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 언제 그러냐면, 자, 보세요. 에프 마이너스 오와 에프 오의 곱을 구하라고 했는데 얘들 각각을 구하는 방법도 있지만 얘들을 그냥 각각은 몰라도 이 통틀어서 이렇게 확인하는 방법도 있어. 그러면 쌤이 한번 식을 써볼게. 어떻게 쓰냐면 얘는 지금 x가 마이너스 오일 때 y의 값이고 얘는 x가 오일 때 y의 값이라 그랬잖아. x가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있어요. x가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고 y는 이 전체 식의 값이 바로 y 값이야. 그러면 f 마이너스 오라는 것은 자, x 자리에 마이너스 오를 넣어서 자, 마이너스 와이 원분의 엑스 원 괄호 마이너스 오 더하기 와이 원분의 이십오 이 식이 바로 에프 마이너스 오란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쌤이 한 번에 그냥 써볼게요. 여기에 자, 에프 마이너스 오 곱하기 에프 오는 자, 이 식 그대로 쓰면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겠지. 자, 와이 원 분의 오 엑스 원 플러스 와이 원분의 이십오라고 쓸 수 있고, 자, 그리고 괄호하고 곱하기 에프 오는 이 식에 x자리에 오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와이 원분의, 자, 마이너스입니다. 이거 오 엑스 원 더하기 와이 원분의 이십오라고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쓰면은, 자, 이렇게 쓰면, 자, 얘를 이제 분배 법칙을 해서 전개를 할 건데 합차 공식을 써줄 거야. 자, 이 보이니? 너희들 눈에 이게 보여야 돼요. 얘가 지금 A고 얘가 B라고 하면 지금 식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자, 쌤이 다시 한번 써볼게. 순서를 좀 바꿨습니다. 안 보이는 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와이 원분의 이십오를 먼저 써. 자, 그리고 플러스 와이 원분의 오 엑스 원을 쓰고, 자, 괄호, 얘도 와이 원분의 이십오를 먼저 씁니다. 마이너스 와이 원분의 오 엑스 원을 쓰면 이제 보이니? 자, 얘가 A고 얘가 A고 얘가 B예요. 그럼 A 더하기 B 곱하기 A 빼기 B니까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앞에 거 제곱을 쓰면 와이 원의 제곱분의, 자, 이십오를 제곱해서 육백이십오라고 쓰지 말고 그냥 이십오의 제곱이라고 씁니다. 빼기, 자, 얘도 와이 원의 제곱분의 얘는 지금 이십오 엑스 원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써도 돼요. 얘는 지금 값이 너무 커지니까 백 단위가 넘어가면 그냥 굳이 이 계산 안 하고 그냥 이십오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표현해도 되는 거예요. 자, 이 값을 지금 구해주면 얘가 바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값이잖아. 자, 그런데 지금 엑스 원과 와이 원을 모르니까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지, 그지? 자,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잊으면 안 돼요. 뭐냐면은 이 접점의 좌표는 이 원 위에 있는 값이니까, 원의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니까 얘가 바로 이 식, 원의 방정식의 해가 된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렇지. 그러면은 해니까 뭘 해야 되니? 대입을 할 거예요. 저기 대입을 하면 여기다 좀 써볼게요. 자, 대입을 하면 엑스 원의 제곱, x에 대입한 거야. 플러스 와이 원의 제곱은 이십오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테크닉을 좀 알고 있는 게 편한 게 내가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어. 뭐냐면은, 자, 와이 원의 제곱은 이십오 빼기 엑스 원의 제곱이라고 쓸 수도 있고 엑스 원의 제곱은 이십오 빼기 와이 원의 제곱이라고도 쓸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 지금 분모가 와이 원 제곱, 와이 원 제곱으로 이렇게 공통으로 되어 있으니까 굳이 이 분모를 이십오 빼기 엑스 원의 제곱이라고 바꾸지 말고 이 분자에 있는 엑스 원의 제곱을 이렇게 바꿔서 한번 써볼 수도 있다라는 이런 센스가 필요합니다. 센스. 처음에 아이 쌤, 현이는 센스가 없어요. 자, 그 걱정하지 말고 이렇게 지금 하나씩 배워나가면 돼. 한 번에 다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씩 배워나가는 거야. 그러면은 와이 원의 제곱분의 이십오의 제곱 빼기 와이 원의 제곱분의 이십오 괄호, 자, 엑스 원 제곱짜리에 이십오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을 써줄 거예요.
자, 이렇게 쓰면, 자, 분모는 와이 원의 제곱이라고 그냥 쓰면 되고 똑같으니까, 자, 얘는 이십오의 제곱 빼기, 자, 이십오 곱하기 이십오니까 얘도 봐, 이십오의 제곱이 되지. 얘하고 얘 곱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십오 곱하기 와이 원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얘하고 얘가 사라지니까 남는 게 와이 원의 제곱분의 이십오 곱하기 와이 원의 제곱, 와이 원의 제곱을 약분해주면 정답은 바로 이십오가 됩니다. 자, 이게 좀 복잡한 문제고 굉장히 좀 비일반적이지 않은 그런 문제인데, 그렇더라도 이걸 한번 따라가서 쌤 지금 설명을 쭉 따라가. 그리고 나서 다시 풀어보는 거야. 자, 어떻게 풀었는지 쌤이 시나리오를 가르쳐 줄게요. 정리를 해야지. 자, 어, 먼저 첫 번째, 접점을 줬을 때, 첫 번째가 바로 이거, 이거예요. 자, 첫 번째, 접점을 줬을 때 접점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으로 잡는다. 자, 얘가 일 번입니다. 접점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잡는다. 그리고 두 번째, 접, 접선의 방정식을 쓴다. 구하는 게 아니야. 그냥 쓰는 거야. 이 공식 외우고 있는 상태에서. 얘를 쓸 수 알아야 돼. 자, 그리고 세 번째, 자, 세 번째, 접선의 방정식을 y는 의 모양으로 바꾼다. 자, 일 번, 이 번은, 일 번, 이 번, 삼 번은 한 덩어리로 그냥 봐주는 거예요. 이게. 쌤이 지금 구체적으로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했지만은 너는 외울 때 어떻게 외워야 되냐면은, 자, 일 단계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다. 접선의 방정식 구하기. 어떻게? 접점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 그리고 접선의 방정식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이십오라고 하고 얘를 y는에 관한 식으로 바꿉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얘가 지금 일 단계면은 이제 큰 이 단계로 갈게. 얘가 일 단계예요. 일 단계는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야. 이 단계는 F, F 마이너스 오 곱하기 에프 오를 써준다. 자, 얘가 이 단계입니다. 어떻게 쓴다고? 이 주어진 식의 x자리에 한 번은 마이너스 오를 대입해서 써주고 한 번은 플러스 오를 대입해서 써줘요. 마이너스 오를 대입할 땐 이 앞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서 이 플러스 오가 되고, 플러스 오를 대입할 땐 이 마이너스가 여기 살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써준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얘를 보니까, 자, 계산 과정도 이게 우리가 외워야 돼요. 계산 과정이 합차 공식으로 간단하게 계산이 되더라. 합차 공식으로 간단하게 계산이 돼서 이렇게 써줬습니다. 이까지가 이 단계예요. 이 단계. 이 본식, 우리가 구해야 되는 식을 써준 게. 자, 삼 단계가 생각을 좀 해야 돼. 삼 단계가 갑자기, 갑자기 접점의 좌표를 원의 방정식에 대입해서 갑자기 접, 접점의 좌표를 원의 방정식에 대입해서 엑스 원 제곱 플러스 와이 원의 제곱은 이십오라고 쓴 다음에, 자, 얘를 이렇게 와이 원 제곱은 이십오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이라고 쓸 수도 있고 엑스 원의 제곱은 이십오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이라고 쓸 수도 있는데, 여기에 분모가 와이 원 제곱이니까 분모를 건드리지 말고 분자인 엑스 원 제곱을 건드리기 위해서 엑스 원 제곱은 이십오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쓰겠다가 삼 단계입니다. 자, 그리고 사 단계는 지금 이 엑스 원의 제곱자리에 얘를 대입을 해서, 자, 얘가 사 단계예요. 마무리했습니다. 마무리 동류항끼리 계산하고 약분해줘서 이십오라는 값이 나왔어. 자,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이것도, 자, 쌤 지금 내용 정리를 했지? 자, 다시 한번 해볼까? 일 번 접선의 방정식 구하기. 자, 이 번 본식을 구체적으로 나타내기. 자, 삼 번 갑자기 접점의 좌표를 원의 방정식에 대입하기. 사 번 이 원의 방정식에서 만든 이 식을 가지고 여기에 엑스 원 제곱자리에 대입해서 간단하게 정리해주기. 얘가 사 번. 사 단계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반드시 연습을 해서 암기하도록 합시다. 이 문제 한 문제 암기한다고 해서 이 문제를 잘 푸는 게 아니라 이 암기하는 머리가 발달돼서 다른 문제들도 잘 풀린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수고했습니다.